오늘의 Mukbang 메뉴는 명태조림. 명태조림, 야, 기가 막혀버려. 그리고 갑오징어. 요. 근데 갑오징어 조림인데 이대로 뜯어먹으라고요, 형님들? 갑오징어? 자, 갑오징어 한번 먹어볼게요, 형님들. 오독오독, 오동통통, 오돌오돌. 쫄깃쫄깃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명태. 제가 좋아하는 명태 먹겠습니다. 제가 명태 진짜 좋아하거든요, 형들. 제가 이거 지금 왜 터는 줄 알아? 털면은 이렇게 뼈가 나오거든요, 형들. 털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이대로 그냥 갖다 드시면 돼요. 예. 아, 맛있다. 맛있어. 다 합쳐서 35,000원이요. 좀 빡세. 왜 통으로 시켰냐고? 통으로 주시던데? 돼지라 밥 2개 먹는다고요? 엄청 맛있어. 이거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해, 명태조림을. <clears throat> 맛없는 것만 시켜 먹는다고요? 그래, 네가 맛있는 게 뭐가 있겠냐. 근데 이거 갑오징어 진짜 맛있어, 형들.
아, 갑오징어 다 먹은 줄 알았지만 하나 남았다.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저는 생선 있잖아요. 생선 좀 환장합니다. 왜 환장하냐? 어렸을 때부터 생선을 정말 많이 먹었어요. 일단 이거 다 먹었고 뼈는 일반 쓰레기라. 아, 이것도 다 헹궈야 되는데. 아, 나가서 치우자. 나가서.